가수 벤, 혼인신고 삼 년 만에 파경. 이욱 이사장과 이혼. 가수 벤, 삼십이, 본명 이은영, 이 결혼 삼 년 만에 파경을 맞았다. 남편인 더블유재단 이욱, 삼십오, 이사장과 이혼 조정 절차를 밟았다. 이십구일 텐아시아 단독 취재에 따르면 벤은 지난해 십이월 말 법원을 통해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했다. 법원의 판결문까지 나온 상태로 최종 이혼 신고만 남겨뒀다. 한 관계자는 텐아시아에 벤이 지난해 말 이혼 조정 신청을 진행했다며 남편 이욱 이사장의 귀책 사유로 이혼을 결정한 것으로 안다고 귀띔했다. 벤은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일 년간 교제 중이던 이 이사장과 결혼을 발표했다. 당시 팬데믹이 극심했던 터라 혼인신고만 진행하고 이듬해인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일 가족과 지인들의 축복 속에 웨딩마치를 올렸다. 지난해 이월 딸을 품에 안으며 단란한 가정을 꾸리기도 했다. 관계자는 딸의 양육권은 벤이 갖는다고 전했다. 이천십 년 그룹 베베민용으로 데뷔한 벤은 이천십이 년 솔로 전향 후 음악성과 가창력을 인정받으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. 열애 중 헤어져줘서 고마워, 백팔십 도 등 애절한 발라드로 유명하다. 벤은 최근 그룹 여자 아이들 출신 수진이 소속된 기획사 비아디 커뮤니케이션즈와 전속 계약을 체결, 가수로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. 벤은 지난해 오월 전 소속사 메이저나인과의 음원 정산 소송을 제기, 법정 다툼을 진행 중이기도 하다.